참 내가 여러 나이에 양거에서 싸웠어요. 그래가지고 부상을 안 당해가지고 잘 있는데.
금동초등학교 화이팅! 감사합니다. 충성!
후에 분양등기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비상시에 여러분들께 전원 지급해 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.
아, 민기니 받은 게 제일 많네. 자, 배에 지금 올라와서요. 3층 가고 있습니다. 이제 4층 갑니다. 자, 유람선 타서 지금 4층 갈 겁니다. 자, 지금 4층 올라왔고요. 4층에서 지금 사진도 찍었고, 지금 강 구경하면서 놀고 있습니다. 자, 유람선 타고 와서 내려가지고 이제 서울함으로 가기 위해서 버스 승차로 이동 중입니다.
자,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먼저 1조. 1조는 저를 따라주시고, 2조는 우리 함장님, 그 다음에 3조. 이따가 저 위에서 2 다시 들어올 거예요. 자, 이쪽으로 들어오세요.
자, 지금 함정에 들어왔습니다.
네.
지금 서울함 안에 들어와서 이제 설명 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이 전투함을 첫 번째 만들기 시작한 거예요. 그 첫 번째로 만든 것이 울산함입니다. 그런데 그게 1980.
자, 설명 듣고 함정 둘러보고 있습니다. 서울함.
네, 저 끝에 지금 탄약.
네.
자, 이거 쏘고, 예, 그런 걸 합니다. 레이더 지금 보이죠? 예, 요 중앙이 저기 국회의사당 보이죠? 네. 네.
자, 이제 서울함 제일 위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안에 이렇게 잠잘 수 있는 곳, 이렇게 생활 설명 좀 듣고 있습니다.
족구지. 근데 군함이 바다에서 막 출동하고 다니고 바다에서 떠 있으면 족구하다 공을 뻥 차면 어떻게 되겠어? 그냥 뭐 밥도 빼먹을 수가 없어, 이거는. 그래서 이런 데는 해군에 이런 배를 통째로 싣고 다니는 배가 있어요.
자, 잠수정 안에 보러 왔습니다. 지금
큰 배를 만들어가지고 이 배를 그냥 떡하니 집어넣어버린 거야.
함장님 설명 듣고 있어요.
그러면 그 배가.